채널더제이. 지난 이십삼 일 경기 이천시에서 준공식을 연 국군교도소는 총 백구십팔억 원의 공사비가 투입됐고 공용 휴게실, 일 인 샤워시설을 갖춘 국내 유일한 교정교화기관으로 삼십칠 년 만에 새 단장을 했습니다. 이에 군대보다 시설이 더 좋은 것 아니냐는 불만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. 죗값을 치르는데 이 정도는 감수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의견과 인권 침해다라는 게 국가인권위원회의 지적입니다. 신축 국군교도소 논란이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. 글쓴이는 교도소인데 일 인실에 일 인 샤워실까지 갖췄다며 이게 감옥인지 호텔인지 국군 교도소가 일반 군부대보다 시설이 좋아 보인다고 비판했습니다. 이에 군 당국은 개선된 환경에 수용자를 교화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고 설명했는데요. 누리꾼들도 교도소가 내무반보다 좋아 보인다. 실제 국군 장병들 여건 개선하는 것이 우선이 돼야 하는데 반대로 되는 것 같아 안타깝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 반면 교도소라고 평생 신축을 안 할 순 없는 것 아니냐는 의견도 있습니다. 전국 대부분 교도소도 수용 인원을 초과한 지 이미 오래입니다. 누우면 옆 사람과 살같이 부딪힐 정도인데요. 하지만 방 안에는 선풍기 두 대뿐, 온도는 밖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선풍기로 더위를 식혀야 하지만 그나마도 과열 방지 때문에 오십 분마다 한 번씩 멈춘다고 합니다. 전국 쉰세 개 교정시설의 평균 수용률은 백십사 퍼센트, 특히 울산과 제주 두 곳은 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과 상태입니다. 분명한 통계 분석은 없지만 법무부는 높은 수용률이 재소자 간 다툼에 큰 영향을 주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? 지금까지 김지수였습니다. 채널더제이.